한국선비문화의 보고 유교현판이야기 기획시간입니다. 대산 이상정은 소퇴계로 불렸던 십팔 세기 영남학파의 대학자로 그의 학덕을 존모해 후학들은 안동 고산서원을 건립했습니다. 이호영 기자입니다.
소나무 군락지에 둘러싸인 안동시 남후면 고산서원은 대산 이상정 선생을 기리기 위해 천칠백팔십구 년 건립됐습니다. 이 서원은 대산 선생이 생전에 학문 수양과 후진 양성을 위해 세운 고산정사터에 자리 잡고 있으며 경상북도 기념물 제오십육 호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대산 이상정은 이십오 세에 문과에 급제한 후 성균관 전적, 사간원 정언, 형조참의 등에 제수됐고 만년에 은거하여 학문과 강학에 전념하면서 퇴도서절요, 경재잠집설, 사례상변통고 등 많은 저술을 남겼습니다. 소퇴계라 불렸던 그는 영남학파의 거유로서 십팔 세기에 퇴계의 학문을 더욱 확장시켰습니다.
출입문인 향도문은 공맹의 도를 향해 매진한다는 의미이고, 서원 사당은 경행사, 동재는 앙지재, 서원의 이름인 고산은 모두 시경 소아 거할의 시에 높은 산을 우러러보고 큰 길을 걸어간다는 고산앙지 경행행지라는 구절에서 인용한 것으로 한결같이 대산 선생의 학덕을 존모한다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이 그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고산서원에는 천구백팔십오 년 유림의 공의로 아우인 소산 이광정 선생이 추가 배향됐는데 소산은 성리이론보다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 지식이 자기에게 무슨 이로움이 될 것인가를 주창하는 실천궁행의 뜻을 두었습니다. 이곳 고산서원 바로 앞에는 암산 얼음축제장이 있고 그 맞은편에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측백나무 자연군락지가 있는 등 주변 풍광이 그 어느 곳보다도 뛰어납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